부여 국화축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너무 좋아요. 언제부터 하죠?
10월 31일부터 11월 9일까지입니다.
네. 놀러오세요.
축제 놀러오세요.
부여에서 만나요.
궁남지예요.
궁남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장성민. 부여 국화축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너무 좋아요. 언제부터 하죠?
10월 31일부터 11월 9일까지입니다.
네. 놀러오세요.
축제 놀러오세요.
부여에서 만나요.
궁남지예요.
궁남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장성민. 부여 국화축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너무 좋아요. 언제부터 하죠?
10월 31일부터 11월 9일까지입니다.
네. 놀러오세요.
축제 놀러오세요.
부여에서 만나요.
궁남지예요.
궁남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장성민.